네, 안녕하세요. 오늘 HLB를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HLB 오늘 일 퍼센트 하락으로 삼만 삼천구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여전히 좀 이런 이십일선에 지지를 받는 모습이에요. 자, 오늘 이렇게 아랫꼬리가 달린 이런 망치형 캔들이 나와줬거든요. 자, 이렇게 저가를 찍고 다시금 올라와 줬다라는 건 일반적으로 이 매수세가 좀 굉장히 강하다, 이런 걸 좀 의미해요. 이 꼬리가 길수록 신뢰도가 높고 또 조정 중에 이러한 캔들이 나왔다. 이후에 좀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자, 또 어제! 어제는 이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죠. 이 캔들도 이 방향 전환의 시그널이 되는 캔들이거든요. 이 조정 중에 이러한 캔들이 나와줬다. 그러면 이 상승에 대한 시그널이다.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자, HLB 지금 뭐 차트의 모양뿐만 아니라 이 상승에 대한 재료, 이 모멘텀도 확실하게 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궁금하신 게 이 HLB 앞으로의 주가 전망일 텐데 제가 좀 지금 자리에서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주게 될지 좀 이런 내용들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수급 동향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자, 개인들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다가 현재는 좀 최근에 이렇게 혼조세를 보이고 있어요. 자, 이때 상한가가 간 날 요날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자, 외인이 이렇게 큰 폭으로 들어와 줬고 개인이 그만큼 털렸죠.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좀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게 이 HLB 오-, 그 주가를 올리는 이 개체, 이 세력은 좀 외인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개인이 이렇게 들어와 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눌러놓고 가는 거예요. 자, 지금보다는 조금 더 이제 개인이 털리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지만 뭐 그렇게 나쁜 흐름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좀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HLB 좀 어떤 자리에서 다시금 상승이 나와줄지 제가 요 내용 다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미국 주요 삼 대 증시는 이렇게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스위스 은행 씨에스 폭락에 출렁이면서 장 막판에는 이 스위스 중앙은행이 나서서 이 씨에스에 대한 지원 방침을 밝히면서 그나마 좀 나스닥이 이렇게 반등을 해줬어요. 국내 증시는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외인과 기관이 좀 빠지는 모습이에요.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올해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줬지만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 사실 이번 연도도 증시 전망이 좋지 않다라는 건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입니다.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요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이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 삼화알미늄 요 종목을 좀 보내드렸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팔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 이차전지주의 매수세가 좀 지속적으로 몰리면서 이 대규모 수주 계약 등으로 삼화알미늄이 강세를 보였어요. 자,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이 롯데알미늄이 미승인 기기를 제조한 이 양극박을 고객사에 납품했다라는 논란도 있었죠. 자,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좀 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좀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시가 보시게 되면 오만 삼천삼백 원, 체결가도 오만 삼천삼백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좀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자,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엘컴텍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십사 일날 윈텍, 십삼 일날 휴마시스, 십 일날 케이씨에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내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 HLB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뉴스를 좀 보여드릴게요.
에스브이비 사태 속 우려에 미국 자회사 피해 없다라는 뉴스인데요. 자, 여러분들도 걱정이 조금 되셨을 거예요. 지금 이 미국 에스브이비 파산에 따라서 미국의 벤처기업이나 특히 일부 바이오 기업의 피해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왔어요. 이 에이치엘비는 미국에서 여러 자회사가 신약 개발을 하고 있고 또 이런 이유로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 불안감이 있었을 텐데, 자, 에이치엘비는 이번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한 피해가 전혀 없다라고 이렇게 좀 보도를 했어요. 여러분들 한시름 놓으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오히려 지금 이 재료 일정을 앞두고 있죠. 이 리보세라닙 간암 치료제로 글로벌 임상을 마치고 지금 이 에프디에이의 신약 허가 신청을 준비 중이에요. 오월 중으로 이 품목 허가 신청이 확정이 됐습니다. 자, 이 리보세라닙은 이미 중국에서 간암 일 차 치료제로 품목 허가를 받았고요. 이제 이 미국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가 되느냐 마느냐인데, 이 현재까지 간암 일 차 치료제로 승인된 약물은 네 개에 불과해요. 그래서 환자 변이 조건에 따라서 이 처방할 수 있는 약물이 매우 좀 제한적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승인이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저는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승인이 난다. 그러면 또 주가에 아주 큰 폭의 변동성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지금 세력들이 주가를 좀 엄청나게 이렇게 좀 흔드는 모습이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좀 눌림목 나와줄 때 불안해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고점에 물려있다, 아니면 진입 못하셨다, 이런 분들 이런 자리 기회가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 세력들이 크게 먹으려고 개미들 좀 다 털고 가려는 이런 모습인데 여러분들 꽉 붙잡고 좀 계셔야 합니다. 자, 우선 이 주봉상 좀 보고 갈게요. 이 주봉상 보시게 되면은 이 회색선, 이 백이십 선을 돌파해줘야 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지금 지속적으로 이렇게 돌파 시도가 나와주면서 이 악성 매물들을 좀 소화시키는 중이에요. 자, 지금 이 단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다가 좀 옆으로 이렇게 좀 횡보 중이에요. 지금 이 단기 이평선들이 머리를 들면 우상향의 시그널인데요. 자, 앞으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우상향이나 또 횡보를 지속을 한다. 그러면서 이 단기 이평선들이 머리를 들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지게 돼요. 자, 이 차트상 봤을 때 좀 재료 일정과 더불어서 사월에서 오월에는 좀 주가가 꼽힐 수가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지금 고점이다 하시는 분들 오히려 이렇게 눌림목 자리에서 좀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 낮춰 놓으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주가는 이런 식으로 좀 상하 파동을 이렇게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또 이런 자리에서 비중 정리하시면서 이 평단가 또 이렇게 비중 같이 정리하시는 시나리오를 좀 이렇게 좀 세워두셔야 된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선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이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이 HLB 종목 좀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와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좀 저항 라인이 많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우선 일 차적인 이 저항 라인이고요. 자, 이런 자리 좀 소화해준다. 그렇더라도 우선 이런 자리, 또 이런 자리들에서는 이렇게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을 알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에서 좀 크게 저항을 받는다. 그럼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간다. 그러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